손 변호사님, 마광수 교수가 90년대 초연에 엄청난 논란을 일으켰는데 그때를 조금 회고를 합니다. 정년퇴임이 예정돼 있는데 억울하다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아마 우리 사회의 가장 음란성에 대한 어떤 판단 기준을 제시하면서 이게 사회적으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를 외설로 볼 것이냐, 이걸 처벌을 해야 될 것이냐 굉장히 논란이 있었는데요.
예.
본인의 소감은 이렇습니다. 후회는 없다. 내 소신대로 했으니까. 그런데 너무 두들겨 맞은 게 억울하다.
예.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나는 우리 사회의 성문회를 밝게 하기 위해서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끌어올리고자 한 건데 책을 읽어보지도 않고 미친놈이라고 욕 먼저 하는 사람들 때문에 아마 많이 상처를 받으신 것 같고, 사실은 그 당시에 처벌받을 당시를 돌아가면 사실 교수 사회에서도 거의 왕따 아닌 왕따의 분위기, 실제로 감옥까지 갔었으니까요.
구속됐었죠. 예.
그게 92년도의 일입니다. 92년도면 지금으로부터 거의 25년 전이 일이면 현재 이 소설을 가져다 놓고 형사재판을 하면 또 결과가 어떨까?
예.
지금의 가치관에서는 또 무죄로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기는 어렵거든요.
예.
너무 시대를 앞서가다 보니까 그 당시 음란물, 그러니까 음란 도서를 제작한 혐의로 처벌을 받았던 거거든요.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수십 년간 겪었던 일에 대한 소회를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예. 마광수 교수의 과거 인터뷰들이 있습니다. 2012년도 인터뷰인데 그때는 좀 어떤 소회를 밝혔었는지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책 즐거운 사라 때문에 제가 잡혀가서 실형을 살았는데 그와 동시에 판매 금지가 됐어요.
네.
그게 꼭 20년 됐어요.
네.
즐거운 사라 사건 같은 게 세계 최초였단 말이에요. 현행범으로 긴급 체포를 했거든.
긴급체포. 예.
전두환 씨 때나 박정희 씨 때는 소위 야하다고 잡아가거나 처벌한 적이 없어요. 만만한 게 에로티시즘이거든. 그런데 지금 소위 야한 책이 뭐 성범죄를 부추긴다고 그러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고 왜 이렇게 간섭만 하고 심지어 처벌하고 이런가.
네.
우리 자꾸 먹으면 물리잖아. 야한 거 풀어놓으면 물려요.
당시에 현행범으로 긴급체포가 됐었습니다. 이 나는 야한 여자가 좋다 그리고 즐거운 사라. 글쎄, 하재영 평론가 너무 앞서갔었던 걸까요?
네.
진짜 문제가 있었어요.
아, 그렇죠. 너무 앞서갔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문화예술계에서 욕망이 시민권을 획득하는 게 언제냐면 1990년대 중후반경에 그때부터 욕망을 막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예. 중후반, 90년대 중후반. 예.
그 전까지는 보수는 보수니까 당연히 야한 건 안 되는 거고 진보 쪽은 민중, 민주, 막 통일 이런 거 하고 맨날 데모하고 이러느라고 욕망은 전혀 말도 꺼낼 수 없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분은 대학 교수 지식인 신분으로 보수도 싫어하고 진보도 싫어하는 욕망이란 키워드를 너무 일찍 꺼냈기 때문에 완전히 주위 그 동료들로부터 또 이제 난타를 당하고 시스템으로 대한민국 그 공권력 시스템으로부터도 배척을 당하고 거의 한국 사회에 기댈 데가 없는 외톨이 신사가 돼서 굉장히 고초를 겪었던 것이고, 뭐 1990년대 말 이후로는 욕망을 이야기하고 성을 이야기하고 했다고 해서 뭐 경찰이 잡아가는 것 자체, 특히 지식계에서 그런 말을 했다고 해서 이거는 너무나 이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돼버렸기 때문에 과거 한때 정말 좀 이상했던 추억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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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조 기자님, 강리나 씨라고 기억을 하실 텐데, 강리나 씨가 마광수 교수 때문에 어떻게 보면 피해를 입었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사실은 이제 그 오해에서 빚어진 그 이제 사건인데, 이제 한 인터뷰에서 밝힌 적이 있어요, 강리나 씨가.
예.
뭐냐면 그 이제 그 책자를 보면은 H대를 다니는 그 여자가 사라라 캐릭터 묘사를 할 때 H대 다니고 뭐 키가 167이고 외국에 부모가 살고 뭐 오빠가 남동생 같이 사는 그런 점을 봤을 때 정황적인 부분이 강리나 씨와 일치하다.
그러니까 즐거운 사라에 나오는 주인공. 예.
그래서 이제 누가 물어봤대요, 교수님한테. 혹시 그 사라가 배우 강리나 씨가 아니냐. 그러니까 그 교수님께서 영화배우로 치면 강리나가 맞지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 정말 강리나의 것처럼 와전이 돼서 알고 보니 사라가 실제 롤모델이 강리나였다. 이렇게 오해를 빚어서 이제 본인에게 큰 타격을 입었던 그런 에피소드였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현행범으로 긴급 체포되고 그럴 당시에서 주인공이 강리나 씨라고 오해가 된다면 강리나 씨가 연기 잘해서 승승장구하던 영화배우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강리나 씨 같은 경우에 이제 당시에 좀 성인 영화 섹시 배우 스타 이미지로 옛날에 뭐 변금년이라든가 옛날에 그 이 변강쇠 만들고 이런 이제 감독이 그 다음 자기의 어떤 그 섹시 스타로 강리나 씨를 딱 점찍고 굉장히 스타로 키운 케이스고, 한때 우리나라 뭐 음악계를 거의 뭐 주름 잡다시피 했던 그런 배우였는데, 문제는 이제 마광수 이 교수가 만약에 즐거운 사라 원래 모델이 강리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리면 이게 이 스크린 속에서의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저분의 생활, 실제 대학 생활이 그렇게 지나치게 자유분방했다 이렇게 잘못 오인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저분의 인격, 왜냐하면 실제로 대학 제자였다고 하는 것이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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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가 되잖아요. 예.
마광수 교수가 그 홍대에서 교편을 잡았을 당시에 강리나 씨가 제자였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강리나 씨의 사생활에 대해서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뭐 그게 좀 문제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강리나 씨는 당시에 스크린에서 맡았던 역할이 그렇게 섹시한 역할이어서 그런 이미지가 된 거지, 실제 강리나 씨 본인 자체는 전혀 그렇게 막 문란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정상, 일반적인 사람이랑 똑같은 사람이고, 오히려 배우를 하고 싶다기보다는 미술 쪽에 뜻을 뒀던 사람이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물감 살 돈 아르바이트 하다가 어떻게 우연히 모델도 하고 배우도 하고 그런 케이스였는데, 사람들은 강리나 씨를 오해해가지고 그 섹시 이미지 때문에 강리나 씨가 굉장히 고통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예, 예. 일반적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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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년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손정민 선수 서갑숙 씨가요. 예.
서갑식 씨도 사실은 성고백서라고 해서 나도 때론 포르노그래피의 주인공이고 싶다라는 출판을 하면서 실제로 검찰이 이 책에 대한 음란성 여부를 조사까지 시도를 하려다가 내사 종결을 했는데요.
그랬죠. 아, 이것도 수사됐었나요?
이 책을 저도 읽어봤습니다. 우리 사회는 아직도 이렇게 노골적으로 성에 대해서 담론을 얘기하거나 좀 파격적으로 성적인 욕망을 드러내는 것을 아직은 못 받아들이는 분위기도 존재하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가 이중적일 수도 있죠. 특히 여배우가 이런 어떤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파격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좀 지탄하거나 비판하는 움직임이 있어서 실제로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기도 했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저 책을 읽어봤는데 그렇게 음란성이 강한 책도 아니고 우리 사회는 굉장히 다양한 어떤 가치관과 다양한 사람, 다양한 욕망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자유가 충분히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아직도 이제 전통적인 사고방식에 있는 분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실제로 딸이나 가족들은 조금 상처를 받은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검찰에서 수사를 해다가 내사 종결했다는 거는 혐의가 없다는 거죠.
음란성 여부에 대해서 이것을 음란물 배포나 이런 걸로 처벌할 수 없다라는 결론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사를 더 이어가지 못했던 것이고요.
예.
특히 이 책을 읽어보면 그 지금 예전에 말했던 그 즐거운 사라, 그것도 사실은 처벌했을 때 논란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 책을 처벌하면 더 논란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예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좀 폭넓게 보장하는 차원에서는 음란성이 혹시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에세이나 문학작품이나 소설에서는 어느 정도의 음란성 우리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야 되고 자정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음란성을 법적인 잣대로 무조건 처벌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 다만 대중들은 이 책이 나왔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갑론을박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고 앞서 저희가 가족 얘기도 했지만은 서갑숙 딸이나 다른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여배우가 성을 이야기한다는 것을 우리나라 사회가 용납을 안 하는 거죠.
예.
당시에도 거의 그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하는 분위기였고 요즘도 여배우가 성 이야기하면 거의 뭐 연예계 활동은 거의 검찰이 내사는 하지 않겠지만 사회적인 분위기가 요즘도 그런데 과거에는 더 심했던 것이고 당시에 서갑숙 씨가 하필이면 TV 드라마에서 맡고 있는 역할이 교사 역할이었기 때문에 더 이제 질타를 받으면서 정상적인 활동도 못하게 됐고 즉각 이제 작품에서 하차했고 그러한 사회적인 날선 시선이 가족들한테까지 이제 쏟아지면서 서갑숙 씨의 딸이 어린 시절에 엄마 때문에 내가 굉장히 불행했다.
지금도. 예. 아. 예. 예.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이상한 시선으로 봐서 그래서 최근까지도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그 원망의 정서를 표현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여배우가 성을 이야기한다는 것이 한국 사회에서는 정말 천형의 길을 가는 주홍글씨를 새기는 길이구나라는 걸 요번 사례에서도 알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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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 기자님 보면은 노영국 씨 전 남편이죠.
네.
그러니까 이혼을 하고 책을 썼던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서갑숙 씨에게 일탈구가 됐던 첫 번째 계기가 이혼이에요. 그러니까 97년도에 노영국 씨가 이제 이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을 발간했는데 지난해 광화문 광장에서요, 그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
이제 그 5.24 조치 해제를 위한 이제 콘서트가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불스라는 그 단체와의 인연으로 두 사람이 한 자리에 만나게 된 거죠. 조우를 오랜만에 했는데 두 사람이 뭐 대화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좀 감회가 새로웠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지금 영상이 그때 영상인 것 같습니다. 이혼한 지 20년 만에 우연찮게 공식석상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파니 씨 한번 볼게요. 조 기자님, 이파니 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연극 무대에 섰는데 좀 선정성 논란이 일었었죠.
네. 그렇죠. 2010년도 저도 이제 그때 제작 발표회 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예.
그때 이제 뭐 이채은 씨인가 어쨌든 뭐 유명한 분들과 함께 이제 그 연극을 하게 됐는데 마광수 씨의 소설 원작으로 한 연극 무대 이제 연극 데뷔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때 상당히 좀 약간 선정적인 의상으로 쇼케이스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어쨌든 나름대로 작품성이 있던 작품이었고, 하지만 당시에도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것이 이게 연극이 맞느냐, 이거 포르노냐 라면서 굉장히 질타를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아, 수위가 그렇게 높았었나요?
높았었죠. 제작 발표회 할 때에도 굉장히 좀 그 아슬아슬한 수위 선에서 이제 그것을 이제 카메라들 오픈을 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던 그런 적이 기억이 납니다.
예. 하지만 이 당시에요, 굉장히 그 야한 연극들이 굉장히 붐을 이루던 때였던 걸로 기억이.
네. 네. 예, 그 이제 그 대학로 연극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대학로 연극 중에서도 앞에서 하는 좀 이렇게 좀 대형 연극들이 있고 보통 흔히 이제 뒷골목 연극이라고 하는 그 좀 작은 작품들 중에서 좀 성적인 코드를 앞세운 그런 몇몇 작품들이 그걸로 이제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면서 관객몰이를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연극계가 옛날에 잠깐 좀 반짝하고 잘 되다가 점점 점점 너무나 힘들어지니까 앞에서 연극하던 팀들은 이게 저기 임대료가 올라가서 다 이제 지방으로 뭐 뿔뿔이 흩어지고 뭐 지방 내려가고 거의 망해가는 과정에서 거의 그 어떤 마지막 실낱 같은 희망을 찾아서 살아남기 위해서 성적인 코드라도 좀 활용해 보려고 하는 과정에서 저런 작품들도 많이 나왔던 것으로 보이고, 요즘에는 거의 뭐 연극계가 조금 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으로 가서 이렇게 연극계가 어려워지면 사실은 연극계가 잘 돼야 그 속에서 신인 배우들도 많이 등장하고 제2의 송강호, 뭐 제3의 황정민 이런 사람들도 나오는 건데 지금 연극계가 다 이렇게 안 좋게 되면 그 뭐 아이돌 중에서 뭐 언제 제2의 송강호, 제3의 황정민이 나오겠느냐.
예. 아, 그랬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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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얼굴만 잘생긴 사람들만 나오지. 굉장히 지금 아쉬운 상황이고 연극계를 이대로 두면 창조경제의 미래도 과연 희망이 있을까. 저는 그래서 국가적으로 저 연극에 대한 좀 정책적인 뒷받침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뉴스들도 살펴보겠습니다. 김재희 앵커입니다.